시작!
아이고, 깜빡 속았네 내가.
이.
아이. 와. 아, 그렇게 탁 올라와 하니까 내가 그냥 막 힘 못 쓰겠네. 어. 손에 땀 난다, 그제? 응?
잠깐만, 이거.
응. 아.
하나, 둘, 셋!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직 땅바닥에 안 돼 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어떻게 안 돼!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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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힘쓴다.
어떻게 안 돼!
이제 힘 나왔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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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까 고기 조금 더 먹는 게 낫다 이제.
아, 이제 저기요, 나 따라잡으면 돼.
와. 와.
누가 이겼지?
어?
할아버지가 이겼네, 이번에.
뭐?
할아버지가 이겼어요.
어.
그러면 아, 할아버지 몇, 몇 점이야?
응? 이제 삼 대 삼 동점 됐어, 이제.
아, 동점 됐어.
와.
삼 대 삼.
이제 몇 번 남았네 이제. 네 번 남았어?
삼 대 삼. 삼 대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두 번 남았어. 음. 아.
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나도 그거 좀, 그거 안 하니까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이,
재미, 재민이 이제 팔 근육 올리네. 재민이 팔 근육
어, 그렇지.
아유, 그거 이러니까 지지.
올리네. 아, 근육, 팔 근육을 억수로 올리네, 재민이. 이야, 재민이 이제 많이 이기려고.
왜냐면 아직 두 번밖에 안 남았다.
두 번밖에 안 남았다. 아,
자, 어, 누가 이길까?
아,
자,
아, 꼭 이겨야 되겠네. 이게 위험하니까 이게 이쪽에 놓고. 자.
꼭 이겨야 했는데. 하나, 둘, 셋, 칠.
에?
아, 아, 아,
아야, 우와, 또 이겼다, 또 이겼다.
안 됐다.
우와, 또 이겼다.
동점 될 것 같다.
에너지.
자, 어. 이제 마지막 결승전. 어? 마지막 결승전이다.
네.
요번에 이기면은 확실히 이기는 사람이다. 어? 요번에 이기는 사람은 확실한 이제 선수다. 챔피언이다, 챔피언.
하나, 둘, 셋.
아마 잠깐, 잠깐 쉬고 아직 좀 휴식 좀 하고 해야지.
에너지.
와, 요번에 이제 챔피언 된다, 이제 챔피언. 결승전. 아, 자, 됐다, 이제.
아직.
아직 힘도 있난다.
음.
네.
야, 물 한 잔 마시고 와. 이제 결승전이니까.
이거.
딱 그냥 뭐 시간 내야지. 아, 그거면 또 힘나나? 야, 재민이 잘해. 결승전이야, 결승전.
하나, 둘, 셋. 지금이야, 떡볶이!
와, 재민이 이겼네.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야.
아이고.
아.
아, 여기 올라서 봐. 여기, 여기 올라서 봐. 챔피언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만세 한번 불러야지. 만세 하고.
만세! 만세! 만세!
와, 재민이 챔피언.
만세!
아우.
만세!
팔씨름 챔피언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만세!
아, 됐다.